안녕하세요. PetHolic TV의 미뇽입니다. 지난번 제가 리뷰한 제품들 중에 혹시 토그핏이라는 제품이 있었는데 기억하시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강아지 전용 해먹도 아닌 침대도 평상도 아닌 아가들 그런 여름 <laughs> 침대 같은 토그핏이라는 제품이 있었는데 이 제품이 평상처럼 생겼지만 소재가 메쉬 같은 그물 소재로 여름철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근데 그 제품이 조립이 생각보다 쉽지 않기도 하고 한번 조립을 하면 분리가 불가능하다는 그 점과 장점이 이제 여름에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었지만 저희 집의 징가 같은 경우에는 한여름에도 이불 속에 들어가서 이제 나오지 않는 그런 추위를 많이 타는 스타일의 아가들도 있기 때문에 제품 재질상 여름에만 사용하고 겨울철 같은 때는 이제 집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 그리고 분리세탁이 아니라서 통째로 세탁을 해야 된다는 점 같은 부분이 마음에 걸리기도 했고요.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도 이제 때가 타지 않도록 까만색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집에서 사용할 때는 그렇게 심하게 때가 탈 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밝은 색상을 사용해서 좀 예쁘게 밝아 보이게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에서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인터넷에 여러 가지를 이렇게 찾아보니까 만드는 방법들이나 이런 재료 사용하는 것들도 굉장히 어렵지 않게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찾아보다 보니까 외국의 보호소에서 유기견 아가들을 위해서 이 제품을 제작하는 동영상도 있더라고요. 이것저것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이제 제 입맛에 맞도록 여러 가지를 섞어서 제작을 한번 해볼 거고요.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따라서 만들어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꼭 이제 저와 똑같이 만들지 않으시더라도 좀 더 아이디어를 내시거나 조금 다르더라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간단해 보이지만 손쉬운 작업이 아니었기 때문에 두 편으로 나눠서 올라갈 예정이고요. 오늘은 먼저 기본적으로 이제 틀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료를 <laughs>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먼저 기본 재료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이제 메인 재료로 들어가는 PVC 파이프와 파이프를 연결하는 연결 부품, 그리고 파이프 다리 부분이 기본적으로 필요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나중에 천 부분으로 이제 벨크로를 부착해서 천을 이렇게 띄었다 붙였다 할 거기 때문에 벨크로도 따로 필요하고요. 그 밖에 가위나 줄자, 순간접착제, 톱, 그리고 네임펜 정도, 요 정도 재료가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메인 재료인 PVC 파이프와 연결 부품은 네이버에서 이제 PVC 파이프 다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얇은 PVC 파이프와 그에 맞는 이제 부품들을 여러 가지 꼭 요 형태가 아니더라도 다른 형태로 만들 수 있게끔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각자 생각하시는 설계에 맞춰서 사이즈 계산을 해가지고 파이프와 연결 부품들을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기존의 토그핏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의 평상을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가로 60에 세로 60짜리로 만들어 줄 거고요. 제 설계대로 이제 기준을 해보면 60짜리 이제 가로와 세로 부분이 60짜리가 이제 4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다리 부분은 15cm로 총 15cm짜리가 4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총 길이는 300cm고요. PVC 파이프 한 개당 120cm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총 3개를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저와 같이 만들지 않으시는 분들은 계산을 직접 하셔서 적당한 이제 양을 주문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제 재료가 준비가 되었으면 첫 번째로 각 PVC 파이프를 설계에 맞게 길이를 재서 잘라줄 건데요. PVC 파이프가 포장된 상태로 올 때는 이렇게 그냥 대강 비닐에 쌓여서 오니까 그냥 이렇게 뜯어서 파이프를 하나씩 꺼내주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주문한 PVC 파이프는 120cm의 파이프고 제가 만들려고 하는 제품은 60cm이기 때문에 절반을 잘라주시면 돼요. 근데 이 부분이 딱 맞게 자르기가 어렵기 때문에 미리 재단을 해줄 거고요. 편하게 재단하시는 방법은 딱히 없고 줄자로 끝에서부터 줄자로 길이를 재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손으로 고정을 해주시고, 혼자 하시면 아무래도 길이를 잴 때 이제 위치가 좀 흔들리니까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셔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줄자로 60cm를 정확히 재서 이 60cm가 되는 부분마다 네임펜으로 표시를 해서 둥글게 이제 선을 이어줄 거예요. 그래서 미리 자르기 전에 이제 재단할 선을 먼저 그려주실 거고요. 최대한 일정하게 자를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는 건데, 생각보다 이제 이렇게 재단을 하더라도 자를 때 예쁜 모양으로 잘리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재단을 좀 최대한 정확하게 해주셔야 가장 똑같은 길이의 사이즈의 이제 파이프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로 세로가 2개씩 4조각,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리 부분이 되도록 4조각을 잘라줄 거예요. 60cm가 4조각, 15cm가 4조각 이렇게 잘라주실 거고요. 자르실 때 조금 비스듬하게 자른다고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겠지만 저는 의외로 또 이러한 부분에는 굉장히 집착하는 편이라서 최대한 딱 맞게 들어갈 수 있도록 재단을 하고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PVC에 그려진 이 선, 재단한 선대로 이제 잘라줄 건데요. 집에서 자르실 때는 이렇게 길다란 이 줄톱이라고 하나요? 요 쇠톱을 이용해서 잘라야 하는데 꼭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걸 좀 골라서 구매를 해서 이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톱이 굉장히 위험한 도구니까 어른의 도움을 꼭 받아주셔야 할 것 같고요. 물론 위험한 부분 때문에 이제 어른한테 부탁을 하는 것도 중요한 <laughs> 부분이지만 생각보다 이게 할 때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인터넷에서 찾아봤을 때는 엄청 손쉽게 그냥 쓱쓱쓱 써는 것처럼 나와 있어서 제가 되게 방심하고 이제 연습 삼아서 잘라봤는데 생각보다 잘 잘리지도 않고 이 힘도 되게 많이 들고 오래 걸리고 그리고 이 PVC 가루들도 굉장히 많이 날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위험하니까 절대로 혼자 하시지 마시고 꼭꼭 어른의 도움이나 다른 분의 도움을 같이 받아서 안전하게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재단한 선에 맞춰서 열심히 톱질을 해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지만 굉장히 힘이 들어가는 그런 작업까지 끝내줬습니다. 이렇게 다 잘라줬다면 이제 각 부품을 이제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연결 부품들을 이제 사용해서 각 부위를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다리가 될 먼저 부분부터 끝부분이 될 부분에 이제 다리, 발 부분이 될 부분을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4개를 다 어느 부분을 안쪽으로 발 부분으로 하고 어느 부분을 발 부분으로 안 하고 그런 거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약간 울퉁불퉁 하더라도 어차피 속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면을 정리해주거나 따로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리 4개를 이렇게 세워봤을 때 전체적으로 길이가 엇비슷하게 맞으면 다 들어간 거고요. 나머지 부위도 네모나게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틀 모양이 완성이 됐는데요. 여기서 이제 저는 이 위에 씌워질 천을 토그핏처럼 봉에 이제 구멍을 만들어서 이렇게 봉에다가 끼우는 그런 형식이 아니라 천과 파이프에 벨크로를 이용해서 붙이는 방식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파이프 요 면, 이렇게 다면 부분에 벨크로를 적당한 길이로 잘라서 붙여줄 겁니다. 저는 지금 집에 이렇게 순간접착제가 있어서 순간접착제로 잘라서 붙여줄 건데 생각보다 그렇게 금방 붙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사 여러 개를 박아서 고정을 해주시거나 글루건을 사용하시거나 아니시면 PVC 전문 접착제를 사용하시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무튼 이렇게 벨크로를, 찍찍이라고 하죠. 벨크로를 잘라서 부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렵진 않지만 이 작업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돼서 혹시라도 따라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만 하셔도 많이 힘드실 거예요. 저랑 같이 잠시 쉬었다 가시고요. 다음 주에는 이 PVC 파이프로 만든 침대 틀에 이제 천을 씌워서 엄마가 만드는 짝퉁 토그핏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애견 PVC 침대 만들기 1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뇽이었습니다. 안녕.